잠깐만 해주시고요. 네. 목사님, 포즈 취해주세요. 목사님 하트.
예. 굿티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예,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네네네.
우리 저 방송 관계자분들 너무나 애쓰시고 응원합니다.
이거 엄지척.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굿티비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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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티비.
Good. <laughs>
네.
네, 굿티비 스튜디오를 둘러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서 인터뷰 잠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사단법인 지구촌 예수 선교협회 대표 이사장을 맡고 있는 강영준 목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네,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목사님. 그럼 다음 분.
어, 저도 마찬가지로 사단법인 예수, 지구촌 예수 선교협회 실무총재를 맡고 있고 사당에서 예수 예향교회를 섬기고 있는 강상수 목사입니다.
네, 목사님, 네, 너무 만나뵙게 돼서 영광인데요. 이렇게 굿티비에 직접 오셔서 둘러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예, 너무 예, 참 예, 감격스럽고요. 어, 보니까 시설이 좀 요즘 현대사회에 약간 좀 비좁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앞으로 좀 이십오 년, 예, 창사 이십오 주년 맞이해서 미디어 건립센터가 예, 참 우람하게 좀 예, 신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목사님께서는 어떠신지?
저는 씨쓰리, 씨쓰리 티비 시절부터 인터넷 방송 이것을 계속 이제 회원으로 가입해가지고 보고 있고, 현재 앱으로도 다 번역 성경 찬송 뭐 이런 것을 활용하고 있는데 처음으로 왔습니다. 여기 찾아서 칠 번 출구로 나올 때는 이 빌딩 전체가 아, 기독교 복음 방송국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십팔 층만 쓰고 있다고 해가지고 어, 그 하는 일에 비해서 너무, 어, 부족하다. 그리고 스튜디오를 처음 봤는데 너무 협소하다. 그래서 아마 이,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미디어 선교센터 스튜디오가 확장되고 많은 사람들의 후원을 통해 가지고 이 영상 매체의 홍보야말로 어떤 그 홍보보다도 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을 비교했을 때 우리가 현장을 와보지 않고, 어, 그런 앱으로 케이블로 이렇게 봐서는 아주 큰 규모인 줄 알고 있는데 오늘 봐가지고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이런 사실을 많이 홍보가 되고 많은 사람이 에, 후원에 동참해 주길 바라고요. 우리 사단법인 지선협에서도, 어, 씨쓰리 티비나 이, 어, 우리 GOODTV 방송 발전을 위해서 선교 사역 현장마다 또 부흥회 현장마다 이것을 광고하고 후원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처럼 정말 귀하게 사용될 줄 믿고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끝으로 GOODTV 화이팅하고 마무리 짓도록